15번째 시편입니다. 시편 15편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거듭난 자의 열매, 거듭난 자의 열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다윗의 시, 이렇게 짧게 표제어가 되어 있습니다. 시편 15편은 하나님의 장막에 들어가 성삼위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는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의 열매에 초점을 맞춘 기도입니다. 거듭남은 열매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거듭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은 우리의 말과 혀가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열매로 확인되는 것이죠. 이 열매는 모두 하나님의 성품과 부합되는 것인데요. 하나님과 사귀는 자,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거룩한 성품이 맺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총 8가지의 열매를 증거하고 있는데요. 먼저 2절 말씀에 보면 그 열매가 3가지로 증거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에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먼저 2절 말씀에 보면 그 열매가 3가지로 증거되어지는데요. 여러분, 열매는 참 그리스도인의 표지라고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 무엇을 얘기합니까? 2절 말씀에 정직함을 이야기합니다. 자기를 속이거나 남을 속이는 자는 하나님도 속이게 될 거예요. 거짓말이 그래서 무서워요. 나 자신을 속이는 것은 곧 남을 속이게 될 것이고, 남을 속이는 그 태도는 곧 하나님까지도 속이는 지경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정직하지 않으면 은혜를 받지 못해요. 은혜가 정직한 마음과 함께하지 않을 때 그것은 덕의 가면을 쓴 독이 되게 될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정직은 언제나 믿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베르나르에 의하면 우리의 선행이 우리를 성산에 오르게 하는 근거는 아니지만 우리는 선행의 길을 따라서 거룩한 산, 거룩한 여정을 행하게 된다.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또 2절 말씀에 말하는 두 번째는 공의입니다. 첫 번째는 정직이었고요. 두 번째는 공의. 하나님은 사람의 평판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사람의 어떠함에 좌지우지되지 않아요. 하나님은 오직 믿음에서 나온 공의의 행동을 바라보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에요. 오직 믿음으로부터 시작된 공의로운 행동입니다. 오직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의로움으로 옷 입는 것이죠. 세 번째는 그 마음의 진실함을 이야기합니다. 신자는 하나님의 눈이 항상 자기를 살피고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행동해야 해요.
그래서 그는 자신을 속일 수 없죠. 허영이 없고 자신에게 진실을 말하고 자기를 속이지 않습니다. 2절 말씀에 보면 세 가지를 우리가 살펴보았어요. 정직하게 행하는 것, 공의를 실천하는 것, 그 마음이 진실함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3절에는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 번째로 남을 허물하지 않고 이웃에게 악하게 행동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3절 말씀에 보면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고. 뒤에서 하는 험담은 사랑과 진실이 없는 행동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거예요. 이어 4절 말씀에 보면 다섯 번째 열매를 증거하고 있는데요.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그렇게 이야기하죠. 망령된 자를 미워한다. 다섯 번째예요. 그리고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짓과 헛됨으로 치장하는 사람을 우리는 귀하게 여길 수가 없고 그와 친하게 지낼 수 없죠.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보면 그가 어떤 지위에 있든 어떤 형편에 있든 그를 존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생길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들, 성도의 당연한 정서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사람에게 대하여 가지는 기호, 누가 좋고 누가 싫고 이 사람에 대한 기호는 그 사람의 신앙을 반영하는 것이죠. 우리가 누구를 만나는가, 어떤 사람들을 좋아하는가가 바로 그의 신앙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4절 말씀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지키는 것이다. 하나님과의 약속은 그것이 해로울지라도 지켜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신실함을 잃어버린 사람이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가질 수 있을까요? 변덕스러운 것이 아니라 시종일관 같은 마음과 자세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약속한 것은 그것이 내게 해로울지라도 지키는 것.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일곱 번째는 5절 말씀에 보면 이자 놀이를 하지 않는다. 또 여덟 번째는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합니다. 5절 말씀에 보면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구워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려 하지 아니하는 자니 이러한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이자 놀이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은요, 그리스도인의 직업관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은행 일이나 금융업이나 아니면 이자 자체를 말하는 것이라기보다는 돈을 사람보다 귀하게 여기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돈을 사람보다 귀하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가진 돈으로 오히려 사람을 사랑하고 나누어주고 흘려보내는 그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리스도인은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하고 기독교 신앙은 어떤 자세를 요구하고 있는가를 우리는 끝없이 생각해야 됩니다. 이때 항상 우리가 소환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정체성이잖아요. 우리는 청지기니까요. 여덟 번째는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않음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의와 불의는 굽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는 이익을 따라 말을 바꾸거나 엉뚱한 사람에게 피해가 가지 않게 해야 합니다. 자신의 이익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서는 안 돼요. 이런 사람들은 영원히 요동치 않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에게 뇌물을 받고 부정적인 돈을 받고 대가를 받고 무죄한 사람들을 해하는 그런 자리에 거해서는 안 돼요. 오늘 시편 15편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이 세상의 기준으로 타협하며 살아가는가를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양심이 얼마나 둔감해졌는가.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땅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의 기준을 적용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선한 양심으로 사람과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다윗은 거듭난 자의 열매에 대하여 8가지를 우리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첫째는 정직함이고요. 둘째는 공의, 셋째는 그 마음의 진실함, 넷째는 남을 허물하지 않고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는 것, 다섯 번째는 망령된 자를 미워하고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하는 것, 그리고 여섯 번째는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지키는 것, 일곱 번째는 이자놀이를 하지 않는 것, 마지막 여덟 번째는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이 바로 이런 거예요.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의 구원의 열매 또한 이러한 것이죠. 이러한 사람이 하나님의 장막에 들어가 하나님과 깊은 사귐, 교제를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오늘 이 말씀이 행위 구원을 가르치는 말씀은 아니에요. 그렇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의를 완전히 이루어 주셨잖아요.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행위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구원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되는 것 또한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과 연합하고 예수님의 의를 전가받아 하나님과 교제를 누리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이죠. 오늘 다윗의 시를 통하여 거듭난 자의 열매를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 우리 안에 있잖아요. 그 거듭난 자의 열매, 그 열매가 강화되어지고 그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열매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표지라고 하였습니다. 정직하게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의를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진실함을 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의 허물을 드러내지 않게 하시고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망령된 자를 마땅히 미워하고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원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과 약속한 것이 있다면 해로울지라도 지켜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남의 이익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는 그런 어리석은 삶 살아가지 아니하도록 우리 영혼을 지켜주시옵소서. 예민한 양심, 선한 양심을 주시어서 사람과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거듭난 자의 열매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하기를, 오늘도 그 열매를 맺으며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